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 사랑하는 연세가족이여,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로 살았습니다. 저녁에 구역예배 잘 드리고 금요기도 찬양예배와 이십칠 일째 사십 일 그리고 십 일 작정기도 절대 잊지 말아요. 시간 늦지 않도록 정신 차려 기도와 예배로 주님 잘 섬겨요. 그리고 내 영혼 후회 없이 복되게 해요. 그리고 주의 종이 금요철야와 주일 예배에 설교할 수 있도록 간절하게 애타는 마음으로 기도해 주세요. 기도만이 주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연세가족은 태중에 있는 아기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전원 주님 오시면 공중에서 첫 부활에 참여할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세월 속에서 차례차례 육신이 끝나면 전원 천국에서 구원의 주님과 함께 만나 영원히 살아요. 오늘 저녁 금요철야 예배에 늦지 않도록 출발해요. 연세 드신 노인들은 정신 차려 코로나 조심해요. 담임목사.